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단번에 기적을 베푸셔서 짠 하고 응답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만 되면 기도를 안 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안 믿을 사람들이 없겠지요. 그런데 만약 모든 기도가 그렇게 응답된다면 사람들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사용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의 본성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엇나가지 아니하고 가장 안전하게 기도하는 방법은 바로 말씀이신 하나님께 말씀에 있는 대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가령 육신이나 마음의 고통이 자신을 괴롭힐 때에는 마태복음 구 장을 소리내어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말씀에 기록된 그대로를 자신에게 되물어 보십시오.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께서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본문, 예수님의 겉옷만 만져도 낫겠다는 믿음을 가진 혈루병 걸린 여자, 예수께서 능히 눈뜨게 하실 뿐임을 믿는 믿음을 가진 두 소경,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자를 고치시는 본문에 대해 자신에게도 똑같이 되물어보면서 기도해 보십시오. 자신에게도 그런 믿음이 있는지, 만약 없다면 자신을 불쌍히 여겨 달라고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올리고.